설희 어디가? 항상 항상 앞장서서가 앞장서서 아주. 응? 어. 온갖 길거리에 더러운 냄새는 다 맡고 다닙니다. 아주.
뭐야, 차 왜 저렇게.
응, 코를 잘 씻어줘야 돼. 아, 지나가.
나오면 연락 해놨어? 아직 얘기는 안 해주시고.
응. 시골에서 막 뛰어야 되는데 도시로 집 근처로 돌아다니니까 응, 지저분한 아스팔트 위를 많이 다니지. 건널까? 건너자. 설희 어디로 갈 거야? 응? 거기에 무슨 냄새가 난다고. 응? 어, 오토바이 보고 안 짖네. 거의 코를 땅에다가 어? 박고 쓸고 다녀요. 코를. 코를 정말 비누 문질러서 빡빡 잘 씻어줘야 돼. <laughs> 온갖 코로나를 포함한 세균이 코에 다 묻어 있을 것 같아. 우리 설희. 무슨 냄새 맡아? 아, 강아지들의 체취를 느껴보시려고. 얼굴 좀 잘 보이게 하자. 아들, 아니 딸내미 아들이 아니지. 응, 나 관심 없어. 헤이! 오토바이 보면 또 어, 달려들고. 응. 안녕 해, 안녕. 안녕. 아이고.